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모델 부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VC 패턴에서 지난 영상에서 view에 해당되는 Blade template에 대해서 학습을 했는데요. 이번에는 모델에 대해서 다룰 겁니다. 모델은 DB 데이터 쪽을 연결하는 부분인데 일단 DB에 직접 접속해서 가져오는 건 아니고요. 일단은 그 전 단계 작업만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DB에 들어가 있어야 할 이 데이터 부분이 현재 라우터에 그냥 다 꼽사리 껴있는 상태인데요. 이거를 분리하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앱 폴더 밑에 models 폴더 밑에다가 새 파일을 하나 만듭니다. 대문자 L로 하고요. 이렇게 리스트라고 하나 만들고요. 여기서 namespace를 지정을 합니다. 앱 밑에 models 이렇게 해주시고요. 클래스를 만듭니다. 첫 자는 대문자로 합니다. rest 이렇게 하고요. 여기다가 public static function 전체 데이터를 가져오는 거 get all 가로 열고 닫고 중괄호 열고 닫고 그리고 여기다 이제 return이라고 쓰는데요. 어떤 데이터를 가질 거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데이터를 던져줄 것이다. 그래서 여기다가 한 칸 띄우고 여기서 컨트롤 V 해서 이 데이터를 던져주는 거죠. 던져주는 거고 그러면은 라우터에서는 저 데이터를 어떻게 받으면 되느냐? 자, 웹에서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지우고요. list라고 합니다. 그러면 안 나타나네요. List에서 get all로 해서 가져오는데요. 이 list가 지금 없죠? 마우스 오른쪽 버튼 import class 했더니 이렇게 좀 전에 만들었던 앱 폴더 밑에 models의 list라는 클래스를 딱 가져오게 되죠. 일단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뭐 지금 뭔가 오류가 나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일단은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localhost 밑에 list 엔터. 빙글빙글 오래 돌고 있다는 얘기는 무슨 문제가 있다는 얘기죠. 문제를 찾아서 해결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타이핑했던 소스가 그대로 드러나네요. 우리는 아주 초보적인 실수를 했다는 판단이 들어갑니다. 클래스가 정의를 해놨는데 found 찾을 수도 없다네요. 자, 여기 list.php로 오면 얘는 php이기 때문에 반드시 꺽쇠 오른쪽 php를 넣어줘야 됩니다. 아주 초보 중에 초보적인 실수를 한 거죠. 이렇게 하면은 이제 해결되겠죠.
자, 이렇게 정상적으로 데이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까는 에러가 났었는데요. 이렇게 해서 예, 전체 데이터를 가져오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부분적인 데이터를 가져오는 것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델에다가 부분적인 데이터 가져오는 부분을 추가를 해야 되겠죠. 자, 여기다가 public static function get 대문자 one get one 하고 여기는 이제 매개 변수가 필요하죠. idx 값에 따라서 리턴을 하는데 일단은 list라는 변수에다가 self에서 get all 값을 전체적으로 담아가지고 여기는 콜론 두 개입니다. 이렇게 담아가지고 self 콜론 콜론 get all이면은 이거를 호출하라는 얘기가 됩니다. this에 해당되는 거죠, 일종의. 예, self 클래스에서는 self가 바로 그 this에 해당됩니다. 자, for each list 그리고 as row if row 뭔가 이게 좀 row idx 값이 들어온 매개 변수 같다면 return 그 row 하나만 리턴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처리가 되죠. 자, 웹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웹에서 라우터 웹에서 이걸 그대로 카피를 해가지고요. 여기가 이제 idx 값이 있는 경우죠. 이렇게 idx 값이 있는 경우 그걸 매개 변수로 사용을 하고 return 이 지금 리스트인데 view blade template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view.blade.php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 넣을 거고 그래서 heading은 뭐 필요 없고요. 이번에 요거는 row로 하겠습니다. list get one 하나만 받는 거죠. 이거 어디 값 idx 값을 던져서 이렇게 처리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view 밑에다가 새 파일로 해서 view.blade .php를 하나 만들죠. 그래서 어떤 내용을 갖고 오느냐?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되겠죠. 카피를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딱 넣어주면은 제목, 본문 내용이 나오는 형태가 되고 list.blade.php에서는 본문은 나오지 않게끔 처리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링크를 걸어줘야 되겠죠. 링크를 걸어줘서 이거 제목을 클릭을 하면 제목과 본문이 나오는 형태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a href 하고 list였네요. 여기는 list 슬래시 idx 이렇게 던져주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 고침. 자, 링크가 걸려 있죠. 여기 보면 1, 2, 아래쪽에 걸린 거 보이시죠? 클릭을 하면 여기가 이제 view로 바뀌고 슬래시 1. View로 바뀌는 게 아니구나. 그냥 1로 바뀌는 거죠. 근데 404나 found 나왔다는 얘기는 이 패턴에 맞는 게 지금 없다는 얘기죠. 여기에 보면 게 lists라고 해서 링크가 걸려있네요. 여기는 리스트였는데 그러면 링크를 잘못 건 거죠. 우리가 웹에서 리스트를 정의한 건 없어요. 여기를 리스트로 바꾸든가 하면 통일성이 있어야 되니까 list blade.php에서 여기를 갖다 빼는 식으로 통일하는 게 낫겠죠. 이렇게 하고 다시 새로 고침하고 이렇게 나오면은 클릭 하면은 슬래시 붙고 1, 뒤로 갔다가 클릭을 하면 슬래시 붙고 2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근데 이제 예를 들어 이런 식의 접근이 있을 수 있잖아요. 직접 접근, 예를 들어 그 번호가 물론 당연히 안 나오겠지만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런 걸 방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차피 1번, 2번 외에는 또 오류가 나겠지만요. 여기다가 그때 배웠던 정규식을 활용을 해서 where로 해서 idx가 0과 9 사이에 있는 숫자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지금 사실 데이터가 두 개밖에 없으니까 1과 2라고 뭐 극단적으로 막아야 되겠지만 일단은 이런 형태로 하겠습니다. 0, 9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야 되겠죠. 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새로 고침해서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는데 이걸 갖다가 A라고 썼을 때 404가 나오면은 성공적으로 처리가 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면은 좀 더 깔끔해지겠죠, 프로그램이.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데이터 나오는 부분, 그 다음에 클릭해서 구체적인 데이터를 보는 부분 처리를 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